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공략을 올려야 돼서 장갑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덱이냐면 중국의 한 유저가 이걸로 챌린저를 갔는데 바로 3일화 덱입니다. 먼저 3일화 덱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잖아요. 몰아주기 시너지가 있으면 엄청 좋다고? 근데 제가 그분이 올린 공략을 한번 보니까 당시에 제가 했던 거랑 많이 흡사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3제국에 도전자를 둘둘해서 가는 그런 조합인데, 아무래도 요즘 아카데미가 많다 보니까 제국을 잘 안 써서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중통치는 생각보다 별로라고 하니까 저는 사교계의 심장을 가져가겠습니다. 근데 자리가 여기네. 괜찮아요. 3이라 저 자리도 괜찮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무한의 대검을 만들어 두도록 할게요. 이게 핵심 아이템이거든요. 이후에 이제 저는 라위는 별로 줄 생각을 안 했는데 강압, 두룬, 백스 뭐 이런 친구들이 좀 있어서 라위를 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대 라위 혹은 아이템이 안 받쳐준다면 라위도 빼고 주검이라든지 다른 걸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도전자를 계속 챙기면서 갈게요. 제국이랑 덱조차도 간단해서 초보자분들도 혹은 이렇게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무난하게 3연승 비싼 거 가져갈게요. 그리고 이 덱은 좀 설명할 게 많은데 일단 3일화가 나온 기점부터 연승을 좀 타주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7레벨 1호를 기본으로 하지만 6레벨에 조합을 맞추고 가요. 지금 보시면 제가 제국도 좀 애매하고 3이라도 잘 안 나왔잖아요. 이럴 때 이제 다음 턴에 6레벨 찍고 제국을 좀 맞추고 갑니다. 정확히는 4도전자의 3제국을 맞추고 가는 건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이거는 확실한 정보는 아니지만 3-2라운드에 제가 제국을 많이 집어두면, 그러니까 제국과 도전자를 많이 집어두면 3-3라운드에 왠지 모르게 잘 나오는 것 같거든요. 저와 관련된 그런 것들이. 그래서 제가 본캐로 좀 해본 결과 3-2에 어느 정도는 갖추고 가는 게 좋았어요. 제국과 그리고 도전자를 바로 맞춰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정말 그냥 미신일 수도 있는데 이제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도전자랑 제국을 제외하고는 잡지 않고 지금 돌리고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용병이라도 한번 볼까? 아니 뭐야, 저 좀 망한 것 같은데요? 아니 원래는 도전자 친구들과 제국들이 어느 정도 나와줬어야 되는데, 아니 갑자기 내가 왜 용병에 눈 돌아갔지? 이러면 한번 지켜보죠. 그 다음 라운드에 좋은 증강체가 잘 나올 수 있거든요. 저한테 필요한 도전자랑 제국들 한번 볼게요. 용병도 나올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안 나오긴 했는데 나이프의 칼이 또 진짜 좋아요. 그래서 나이프의 칼을 가져가고 3일 하나는 찾고 가야 되거든요. 탈론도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왜 이래?
이게 3코 나올 확률이 30%라 웬만하면 나올 텐데 좀 그렇네요. 그럼 돈을 메꾸기 위해서 용병을 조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돈을 좀 정말 많이 써서 웬만한, 그러니까 원래 4코스트를 메인으로 하는 덱을 가면 사실상 가망이 없거든요. 근데 이 덱의 강점이 여기서 또 나오는 거예요. 3코스트 메인이기 때문에 어차피 7렙 reroll 칠 거라 그냥 탈론을 좀 많이 찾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카밀이랑. 검 남았으니까 검을 먹을게요. 아, 근데 살짝 <laughs> 좀 골아프긴 하네. 진짜 3일 하나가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 근데 너무 써도 안 나오니까 이대로 7레벨을 가볼게요. 용병 1stack, 2stack. 일단 그럼 여기서 곡궁이라도 주면 이거 하나로 챌린저를 간 그 선수가 얘기한 거랑 똑같이 될 뻔했는데 그건 안 됐네요. 그러면 원래는 여기서 또 7레벨을 찍고 가져야 되지만 보시다시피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한 번은 더 지고 갈게요. 그리고 정손도 괜찮거든요. 굳이 라위가 없어도. 근데 다만 그러면 이제 가갑 있는 친구들을 잘 녹이기가 힘들어서 웬만하면 라위를 준다고 해요. 자, 이 친구 지금 3이라 가지고 있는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돌렸을 때는 없었거든요. 제가 둘러보고 돌린 건데 그때는 없었습니다. 그러면 7렙 찍고 그다음에 조합을 원상복귀 해볼게요. 아, 뭐야. <laughs> 아니, 이게 아닌데? 탈론은 잘 나왔습니다. 3이라 드디어 한 마리. 아, 진짜 선 넘는다. 어? 아, 좀 많이 선 넘어요. 그럼 여기서 일단 4도전자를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성 3이라라서 앞에 두기는 좀 불안한데 괜찮아요. <laughs> 아, 가감 만들지 말걸. 이럴 때는 또 그 3이라가 앞에 있을 때는 솔라리 하나 있어주는 거 괜찮거든요. 아무래도 얘가 뭐 피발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단단하긴 해도 좀 애매해서 어쨌든 일성 되자마자 지금 딜량이 어마어마하게 높죠? 그리고 이 원래 공간 하나가 좀 애매한데 여기 남는 공간에는 그냥 아무거나 넣어주셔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성은 좀 찍어야 돼서 응? 붙이진 않을게요. 비싸니까. 아, 여러모로 좀 살짝 <laughs> 애매하네요. 일단 카밀한테 강함을 넘겨주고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아마도요. <laughs> 아, 저도 제가 해본 판 중에 지금 가장 망해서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나마 좀 괜찮은 건 뭐 카밀 삼성과 탈론이 거의 다 나올라 그런다? 그 정도가 좀 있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갑옷을 먹겠습니다. 아, 너무 당황해버렸네 진짜. 이제 이성은 찍고 가야 되기 때문에 됐다. 이거 일단 버릴게요. 이러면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그리고 제가 카미를 쓰고 있어서 굳이 잔나를 쓸 필요 없이 시계태엽을 사용했어도 괜찮은데, 또 이게 참 제가 당황하고 또 말까지 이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약간 실수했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렇게 잘한 판은 아니지만 뭐 이렇게 못했을 때도 좋아야 사실은 진짜 좋은 덱이겠죠. 여기서는 천상의 축복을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판은 제가 돈을 많이 써서 8레벨에 가는 것보다 7레벨에 뭐 질리언을 단순하게 쓴다고 생각하고 삼성작을 여기서 하겠습니다. 이제 원래는 질리언과 도전자로 워익을 같이 봐줌으로써 보다 이코들이 더 삼성 찍기 쉽게 하는 건데, 이런 공간 하나 남으니까 좀 더 돌려볼게요. 잘 나온다. 이게 좀 정상은 아니지만 정상이거든요. 이거라도 하나 넣겠습니다. 돈을 더 쓰는 건 조금 애매해서. 그리고 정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침장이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침장이 좋은 이유가 3이란을 좀 초반에 빠르게 터트리는데 옆에서 침장을 걸어주면 나중에 3이라 앞에 강한 유닛을 두어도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고 그냥 죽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침장과 좀 잘 맞거든요. 자, 가보겠습니다. 상대는 8레벨 아카데미지만 괜찮아요. 3이라가 이성이어도 5라운드 초중반까지는 좀 괜찮거든요. 물론 힘이 조금씩 빠지고 있긴 하지만 큰일이네요. CC에 조금 취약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캐리. 자, 이게 3이라죠. 피음량이 말도 안 돼가지고 자, 일단 한 번만 둘러볼게요. 네, 여기 3코 좀 많이 들고 있고 여기도 엄청 많이 들고 있어요. 이러면 잘 나올 거거든요. 시계태엽 찾는다는 핑계로 돌렸는데 나와버렸네.
서두를 것 없소.
그리고 8렙 가면 요네를 쓰긴 하지만 뭐 이 판은 거기까지 바라보는 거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초반에 좀 많이 써서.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3이라가 굉장히 잘 녹여줍니다. 얘가 라위가 좀 없더라도 반각이 좀 있어서 데미지가 엄청 잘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아, 참고로 사교계는 굳이 가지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전 그냥 가져갈 게 없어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솔라리가 가장 좋아요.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탈론한테 요거를 주는 게 효율은 가장 좋겠지만 얘한테 주도록 할게요. 얘도 곧 삼성 될 거라서. 그리고 찾아볼까요?
서두르소.
아, 그리고 시계태엽 딱히 제가 질리언 삼성 안 할 거였으면 오리아나를 써도 괜찮았는데, 응? 이거 쓰자. <laughs> 이렇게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 턴에 이제 삼성 3일화가 돼서 전 시즌 그 야스오 리븐 덱과 같은 힘을 보여줄 건데, 역시 이 덱을 사용해서 챌린저를 찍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돈 관리를 좀 못해도 안정적이죠. 끝! 났습니다. 그럼 이제 8렙 가서 6도전자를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가보겠습니다. 지금 스웨인이 옆에서 3이라 바로 옆에 심장을 먹여주고 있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스킬을 제대로 사용도 못하고 죽을 수가 있다는 거죠. 깔끔하게 컷. 아, 근데 이 판 몰아주기 시너지가 없는 게 조금 아깝네. 이거 주검은 얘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범죄조직 덱인데 가볍죠? 삼성 3이라는 진짜 딜이 말이 안 되게 세가지고 빠르게 빠르게 잡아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4도전자라 공속이 이 정도지 6도전자 되면 후반 가서도 화력이 그렇게 부족하진 않더라고요. 좋았고 좋았고. 그리고 이제 남은 도전자가 고value라서 up하고 요거 하나 더 넣어 놓을게요. 갑니다. 이쪽은 용병을 가다가 이제 고value로 꺾는 그런 덱인데, 자, 이런 덱 상대로도 좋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저는 지금 3일화 덱 카운터는 딱히 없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화력이 좋아가지고 저도 이거 영상 올리고 빨리 점수를 올리러 가야겠습니다. 맨날 편집하느라 점수를 많이 못 올려놨는데. 오케이. 자, 6도 넣어줄게요. 여기서 제가 도전자나 아니면 제국, 뭐 기타 등등이 있었으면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리고 연우는 뭐 딱히 주고 싶은 사람은 없는데 피오라 스킬 한 번이라도 쓰라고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놀랄만한 거, 제가 3일화를 계속 앞배치하는데 안전해요. <laughs> 하필 천상의 축복도 있어가지고 솔라리랑 함께 잘 안 죽거든요. 그리고 이제 남은 상대는 여기 범죄조직 아칼리 남았는데 이제 와서 제국? 근데 저는 그냥 덧발이나 먹겠습니다. 혹시나 CC기가 걸릴 수 있으니까 가져올걸. 가져와서 <laughs> 도전자 내리고 사이온 올려서 5제국도 괜찮은데 저는 그냥 이 판은 무난하게 보여드리는 컨셉으로 갈게요. 여기 남았거든요. 여기 범죄조직
그보다 중요한 건
갑니다. 자꾸 오, 앞에 온다고 더 좋아요. 앞으로 와주면 thank you. 바로 녹이거든요. 바로 풀피. 풀피. 어? 오잉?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별거 없네? 어허, 이거 참 속상하게 만드네. 어?
이러면 끝났습니다. 자, 일단 한 번 더 그대로 싸워보고 지면 제가 카미를 뒤로 내려서 그냥 샤코 마크 할게요. 그러면 쉽거든요. 제가 일부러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지. 쉽죠? <laughs> 아니 뭐 샤코 가지고 어떻게 3이라 이기려고. 속상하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재 이 덱 하나로 중국에서 챌린저 갔다는 꿀deck을 한번 사용해봤는데 저도 이 덱으로 꿀 빨고 있어서 같은 큐에 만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제 챌린저를 빨리 달아야 돼가지고. 아무튼 좋아요.